그다음에 fuel pump 잠깐 1, 2.
오케이.
오케이, 끝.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잡고 both 두고 clear prop.
Clear
Oh my god, my ears.
Oh, sorry.
Yeah, 오케이.
My ear too.
아, 이거 그래서 해보고 이거 끄. 오케이, it's good. Let's go.
오케이.
Let's go.
Final에 항공기 있습니까?
엄서요.
네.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axi to runway 32. 가겠습니다.
우리 인터컴 키고 소리 지른 거 녹화됐겠다.
아,
<laughs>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now taking off runway 32.
3, 2, let's go.
네, 가겠습니다.
그렇지. 왜 이렇게 시끄러? 아, 오케이. 자, 115 넘어서 120 되면은 flaps up.
네. Flaps up.
오케이. RPM 4800 뺐잖아요.
<coughs> 네.
RPM 4800 뺄 때 요 landing light랑 fuel pump 묶어서 같이 동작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landing light랑
그쵸? RPM 4800, landing light off, fuel pump off.
fuel pump.
오케이.
아, 오케이.
아따, 시정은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요. 날씨는 좋은데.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crosswind runway 32.
지금 배풍 받아서 182km로 가고 있네.
파워가, 아니, 속도가 지금 이제 flaps 10이죠.
오케이, flaps 10, 120대 flaps 10, 110대 오케이, 20.
네, flaps 10. 네, 110대 flaps 20.
그 다음에 100대 flaps 30.
네, flaps 30.
네, 오늘은 flaps 30 필요 없긴 한데 일단 한번 이번 바퀴 flaps 30를 해보고.
네, 한번 해. 네네.
네. 자, 속도 너무 낮죠?
네.
오늘 100, 105, 105나 110으로 할 거예요.
105? 105나 110이요.
네, 좀 pitch down.
자, 점점 안으로 들어간다. 밀리면 안 돼요.
네.
Crab 확실하게. 자, 이제 left turn에서 공장. 자, 속도 너무 낮죠? Flap, 아, 예, 피치 더 낮춰야죠.
네.
들면 안 돼요. 피치 더 낮추고 파워 더 주고. 자, 파워를 오늘 idle cut을 단에서 안 할 거예요.
네.
자, 낮아진다. 조금 높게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조금 줄이고. 오케이, 조금 더 줄이고. 더 줄이고, 더 줄이고, 더 줄이고.
더 줄이고.
Rudder 오른쪽.
더 오른쪽.
자, 지금 idle 그냥 컷, 컷.
Idle이요? 컷.
네, 자, 지금은 너무 높았죠?
아, 예, 좀 높긴.
그래도 떨어지긴 하네.
네.
Rudder 오른쪽.
더 오른쪽.
오케이, full power.
Full power.
지금 heading이 약간 왼쪽으로 가 있어요.
네.
네. 자, 피치 낮추고. 오케이, 속도 100대 올라왔으니까.
Flaps 20.
네. 110 올라왔습니다.
Flaps 10. Flaps 20. 0.
평소랑 똑같은 높이로 들어갈 건데 파워만 갖고 있을 거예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속도를 맞춰야지 하다 보니까.
아, 네. 오늘은 바람이 세니까 속도에 너무 연연하지 않아도 되긴 하는데 너무 낮지만 않으면 돼요.
네. 평상시엔 95가 맞죠?
네, wind calm.
Wind calm일 때.
오늘 막 15노트 이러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킬로미터로 하면 한 30km란 말이에요.
아, 네.
거의. 그러면 우리는 못해도 원래는 한 2, 30, 20km는 더 갖고 들어야 돼, 가는 게 맞아요. 네.
아,
오늘은 110으로 해도 돼서 일단 flap 30하고 110은 조금 flap에 무리 가니까 방금 105로 한 거고
네. 네.
이제는 flap 20로 할 거예요. Flap 20.
네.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crosswind runway 32.
아, 이런 날 체험하면은 그 손님이 진짜 무서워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손님들 무서워. 이런 날 애기들 타면 난리 나는 거예요.
<laughs>
내려줘.
스릴을 좋아하는 애기도 있으니까요.
어, 맞아요.
네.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downwind runway 32 touch and go.
아우, 진짜 시정 기가 막힌다. 이런 날 극한 가야 되는.
아니, 저기 보면 해 떨어지는 거 봐요, 구름 사이로. 밑에만 밝잖아.
주님의 은총이다. <laughs> 할렐루야.
<laughs> 에이맨.
아, 나 천주교인데. <laughs>
<laughs> 저 기독교.
저는 천주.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base runway 32, touch and go.
Flap 20까지만.
네.
밀린다. Flap 왼쪽. 오케이.
Flaps 10.
오케이, flaps 20 하고 110.
Flaps 20 하고
Flap pitch 낮춰야죠. 그렇죠.
110이요?
네, 110.
네, 110.
자, airspeed는 중간중간 체크 한 번씩만 하고 밖에 봐요.
네. 네.
밖에 봐야 고도를 판단하니까.
276 short final.
자, 뚝 떨어진다. 파워.
아, 그냥 한 번에 순식간에 떨어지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파워 과조작이 일어나면 안 돼요.
네.
자, 너무 안쪽으로 들어간다. 네. 자, 활주로 보면서.
네.
그렇지. 고도 좋다. 파워 조금 줄이고.
좀 줄이고.
그렇죠. 조금 더 줄이고.
좀 더 줄이고.
더. 더, 더, 더. 오케이. 유지. 파워 유지.
파워 유지.
자, 파워 들어갔죠? 자, 컷.
네. 컷.
아, 방금 파워 들어갔었죠?
네네.
자, 그럼.
Around. 와, 진짜 안 떨어지네.
네. 파워 주면 안 됐어요.
네.
방금도 조금 높았죠?
네.
네. 그래서 턴 돌면서 활주로 보면서 높은 것 같다 싶으면 그때도 계속 파워 조절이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돌고 나서 하면 방금처럼 늦을 수도 있으니까. 비행기 타니까 왜 갑자기 배 아픈 것 같지? 화장실 있나요, 기장님?
배출구는 있기는 한데.
<laughs> 하하, 그래. 아, 엉덩이 이쪽으로 내밀고.
<laughs> 네네네.
어우, shit.
그러려면 제 방향을 바라보셔야 되겠죠?
와, 창자에 바람 차겠다, 야. <laughs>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crosswind runway 32.
Wow. 오늘 날씨는 기가 막히네요.
그러니까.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base runway 32, touch and go.
쭉쭉 떨어진다.
그러게요.
네. 대기 보고 있을 때 쭉쭉 떨어져요. 대기 보면 안 돼요.
네.
속도 110, 피치 낮춰야 되죠.
네.
276 line.
자, 너무 안쪽이다. 자, 과조작, 과조작, 과조작 안 돼요.
네.
자, 활주로 보고. 자, 속도 보지 말고 지금부터.
네.
자, 조금 줄이고. 자, 도로에다가 꽂을 수 있게 가봐요.
조금 줄이고.
파워. 그렇죠. 그렇죠. 자, idle cut. 그렇죠. 자, ballooning, go around, go around.
Go around.
pitch 막아주고. 자, 오늘 같은 날은 저기서 ballooning 나죠?
네.
왼쪽에서. 방금 approaching은 굉장히 좋았어요.
네.
네, 좋았는데 ballooning 나면서 한 단이 살짝 흐려졌어요.
네.
Ballooning 나면 그냥 go around.
네.
Ballooning이 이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조금 뜨는 ballooning은 그대로 pitch hold 하던가.
네네네.
네.
아, ballooning이 좀 심한데요?
<laughs> 자, 방금 속도도 조금 빨라 보이고 ballooning도 났죠.
네, 네. 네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또 바꿔서 해보는 거죠. 자, flap 3단에 한 105 맞추고 한번 가볼까 하고 이번 바퀴에는 flap 3단에 105 한번 해보고 105 하면 아까보다 파워가 훨씬 많이 들어갈 거예요.
네네네. 네. 네. Hotel Lima Charlie 276 on final runway 32 touch and go.
네, 활주로 보면서 괜찮아요.
와, 씨, 바람 엄청.
파워 더 주고 떨어졌다. 네, 파워 잘 막았고 파워 그대로 파워 더 주고 더 주고. 오케이, 방금 빨아들이는 거 봤죠?
네, 봤어요.
오케이, idle. 그것만 맞고 idle 해야 돼요.
네.
오케이, 자, rudder 오른쪽.
너 오른쪽? 아, 자꾸 오른쪽 rudder 신경을 못 쓰네.
오케이, 자, go around. 네. 자, 지금 계속 시야가 heading이 돌아가 있어요.
네, 네.
자, 피치 낮추고 조금만. 오케이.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몸에 힘이 바짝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rudder랑 지금 스틱에 힘이 진짜 바짝 들어가 있어요. 이런 날 바짝 들어가 있으면은 더 안 돼요.
아,
힘이 바짝 들어가 있으면 내가 small correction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럼 결국 과조작이 되잖아요.
네.
과조작이 한 번 되면 또 과조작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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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몸에 힘 빼야 돼요, 진짜 오늘. 오늘 같은 날 어차피 비행기 안 떨어져요.
오케이. 네.
네. 그리고 아까 그 downwash 한번 맛봤죠, 살짝.
네.
네. 그래서 거기 지나갈 때 내 비행기가 조금이라도 강하율이 커지는 것 같으면 빠르게 파워로 막아줬다가 시간 지나면서 다시 파워 조정해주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바람 센 날은 빠르게 바람이 치면 빠르게 막아줘야 돼요.
네네.
반응 속도로. 밀렸네 이러면 끝나요. 네. 추락하는 건 아니지만 활주로에서 많이 벗어나니까 바로 go around고.
네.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crosswind runway 32.
손에 힘 빼고 발에도 힘 빼고. 자, 바로바로 막아주고 이런 조그만 correction들 바로바로 막아야 돼요. 이렇게. 네.
아,
바로바로 막아주면서 wing level 유지. 그래서 뭐 여기에 조종간이나 rudder 힘이 들어가 있으면은 바로바로 막는데 이제 그게 동작이 너무 커요. 그러면은 계속 비행기가 내가 흔들리게끔 만드는 거예요, 비행기를.
네네.
네. 그래서 small correction으로 힘 빼고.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turning left downwind runway 32 touch and go.
바람이 지금 한쪽으로만 부는 게 아닌가 봐요.
네, 바람은 위에서는 도니까.
계속
네, 맞아요.
이쪽에서 치고 저쪽에서 치고.
이제 빵빵 때리는 애들이 gust.
네.
네. Final call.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on final runway 32 touch and go.
몸에 힘 빼고 할 수 있어요.
네.
자, 높다.
훅 떨어졌다 훅 올라왔다가. 아, 여기요, 여기.
자, 괜찮아요.
와.
자, 언제든지 파워 보충할 준비.
네.
자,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지죠. 빨리, 빨리 더. 그렇지. 그렇죠. 자, idle, 아, 파워 조정. 바로 idle 하지 말고. 오케이, 자, 그냥 걸어.
오케이, go round.
그렇죠. 자, 방금도 대처가 조금 늦어요.
네.
내가 항공기가 빨려 들어가는데 인지가 좀 늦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인지를 빠르게 하고 빨리 막아줘야 돼요. 바람 센 날은.
네.
그래서 우리가 저 시단에서 downwash가 왜 생기는지 혹시 알아요?
아니요?
예, 이 활주로 시단에 이렇게 둔턱 있잖아요.
네. 네네네.
풀숲. 바람이 정풍으로 오다가 얘를 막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요.
아, 도는구나, 그쪽에서.
네, 이렇게 돌면서 다운 끌어내리는 바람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네. 아.
그래서 항상 정풍 센 날은 downwash를 항상 항상 대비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Final call.
화성 Traffic Hotel Lima Charlie 276 on final runway 32 touch and go.
자, wing level 잡고 내가 타겟은 rudder로만 가면 돼. Rudder로만. 뭐 자꾸 aileron으로 뭐 하려 하면 안 돼요. 자, 막아주고 바로 막아줘야 돼요. 높다.
자, 저 도로에만 시선, 도로. 제가 도로에다가 비행기 갖다 놓는 거예요. 높죠?
네.
그렇죠. 오케이. 컷. 멀리 보고. 네, 안 떨어지면 go around.
Go around.
자, flap 20로 합시다. 20로 우리 이따가.
네.
파워 아까보다 더 필요할 거예요.
276 on final, clear stop.
자, 붕 띄운다 또. 속도 낮으니까 pitch down하고 파워 좀 더. 조금 높다. 파워 빨리 빨리 좀 더 빼고. 더, 더. 그렇죠. 요 기다려보고 가가지고 그렇죠. 네, idle cut. 속도가 많이 빨라서 미리 idle cut 했어요.
네.
그리고 브레이크.